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월 13일 <laughs> 오늘 1월 13일 1월 13일 화요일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편하게들 보내셨습니까? 지난 밤도 오늘도 사실 여러가지 긴장감이 감도는 여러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 저는 아침에 그리움도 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움도, 다선 김승호. 더러는 생각하다가 분주하게 일하다가 마음 달래러 카페 갔다가 한 잔의 커피 앞에서 하소연하듯이 중얼거릴 때가 있지. 그러나 돌아오는 건 식은 커피와 떫은 허전함, 왠지 모를 허탈감 뿐이었어. 내가 내게 원한 것도 바란 것도 아닌데 이미 우린 이렇게 서로를 이해할 수도 그럴 필요도 없는 그런 사이가 되어버렸네. 그리움도 보고픔도 모두가 외면된 이 자리에서 나 혼자 마시고 바라보는 창 너머의 풍경 속에서 내가 갑자기 바람결에 다가오는 건 왜일까? 이런 내 마음을 다독이고 있네. 여기까지입니다. 커피 한 잔이 어떠한 삶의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저마다 이제 바라보는 느낌이나 마주하는 어떤 감정은 다를 수 있겠지만 감성적인 어떤 생각에서 커피는 사실 굉장히 많이 친숙해지고 우리 생활 속에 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음식이 돼버렸죠. 어쨌든 그러한 시간들, 그러한 나눔들, 그러한 마음들, 생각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위로의 시간이 주어졌으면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1226회입니다. 1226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 일과 속에서 때론 가끔 생각했던 약속도 또 시간에 따라 또 현실에 일어나는 일들로 인해서 깜빡깜빡 잊어버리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아침을 맞이하는 그러한 순간도 있습니다. 물론 뭐 일정 생각하지 않았던 그러한 일정들, 또 이전에 어렴풋이 약속을 해놓고 그 일정을 제대로 기입하지 못해서 혼란스러워 이제 당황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누군가 이제 저하고 약속을 했다가 <clears throat> 자신이 이제 스스로 다른 일정이 있다는 걸 몰랐던 그런 상황으로 아침부터 조금 어수선하고 번잡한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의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는 다선이 되도록 또 이렇게 열심히 하루하루를 또 챙겨나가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오늘 아침도 여러분과 만나게 됩니다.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지금 이란이 굉장히 광폭한 그러한 혼란의 도가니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란 시민들, 국민들이 죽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하여튼 국가 폭력 앞에서 무너지고 있는 많은 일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고 어떻게 해야 저러한 부분들이 멈춰질 수 있을까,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트럼프가 그래서 지금 이란의 공습 경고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됐든 내정에 간섭하는 것이 아니냐 하지만 세계적인 어떤 추세나 여론상에는 이란이 국민을 죽이고 있는 실질적인 도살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혼란스러운 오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으로 날아가시죠. 일본에 가서 이제 정상회담을 또 오늘 내일 갖게 되십니다. 어쨌든 그러한 상황들 어쨌든 잘 다녀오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윤석열의 결심 내란 주제 우두머리 재판 혐의가 오늘 구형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든 어떠한 상황으로 늦게, 아마 밤늦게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차례 미뤄졌던 그러한 상황들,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정말 지저분하고 어이없는 저런 가치없는 일들에 우리 사법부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빨리 집행을 진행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온 국민의 시각이 지금 법원으로 그렇게 서초동 법원으로 눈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재판 지연 논란으로 인해서 어떠한 부분이든 저들이 할 수 있는 변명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삶들이 참으로 안타깝고 걱정스러울 뿐입니다. 어제 참 김병기 민주당 전 원내대표 김병기에 대한 제명 결정이 어저께 내려졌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부분들 빨리 말과 이렇게 어수선한 상황에서 국가에 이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잘못들은 빨리빨리 징계하고 그것에 대한 마땅한 순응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재심 청구를 아마 오늘 한다고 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혼란스러운 내란 정국이 계속 진행 중에 있다. 이것은 반복 신문을 감행하는 이러한 그 핵심 증인신문 뭐 11월부터 시작 살인적 일정이다. 뭐 윤석열 쪽에서 변호인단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윤 측에서는 내란몰이로 만들어진 허구의 스토리라고 <laughs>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우리가 경험한 지난 1년 이상에 걸렸던 이야기들은 그러면 가상 공간에서 우리가 꿈을 꾼 것입니까? 저들은 정말 반성의 여지도 없는 정말 괴물과 같은 집단입니다. 저들을 하루속히 빨리 처단해야 되는 것이 국민적 과제가 아닌가, 국가적 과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보면 저들의 하는 짓 하나하나가 참으로 괘씸하고 정말 분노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입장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의 생활 속에 우리가 각 가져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러한 일에 저들의 하는 짓거리까지 감수해야 된다는 것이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상황들, 김용현이 서증조사에만 8시간을 지난 9일날 하는 바람에 구형이 연기가 된 겁니다. 오늘 이제 1심 구형이 내려져서 어찌됐든 간에 하루속히 내란과 잔당 세력에 대한 처단, 처벌이 강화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누구죠? 저 이상한 정신병자 같은 그 전광훈이도 오늘 구속 심사를 받게 됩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일상에서 우리가 만나는 그런 이단 사이비들, 어제 오늘도 이제 그 김민석 총리가 이제 어제 그 국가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을 대통령께서 만나셨죠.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만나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건의한 것이 통일교나 신천지 같은 이단 사이비 종교들이 하루속히 발본 세건되어야 된다라는 건의를 했고, 오늘 김민석 총리가 그것에 대한 실질적인 조사와 어떠한 검토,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말끔한 국민적 해소가 필요하다라는 결정으로 아마 국무회의에서 그렇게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구형과 하여튼 구형량이 사형 무기밖에 없는데 사형이 선고되고 사형 집행에 대한 것도 새롭게 다시 복원해서 사형을 시켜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 힘든 일 있겠지만 그러한 부분들도 잘 견뎌내시고 이겨내시고 극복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꾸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904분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